제가 가르치는 학생들이 사만 원 이하로 받고 싶은 크리스마스 선물을 조사해서 알려줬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바운스라는 무슨 회사에서 주문한 건데요. 한번 열어볼게요. 비니를 하나 했네요. 아이고, 노란색이라 따뜻한 느낌의 실용적인 제품인 것 같습니다. 컬러는 머스타드 겨자색인데 이쁘네요. 좋아했으면 좋겠네요. 자, 다음은 짜자잔. 우와. 와, 미니 블록스라고 적혀 있는데요. Puzzle and Diamond Block 시리즈라고 돼 있어서 뭐 레고 같은 형식이네요. 장식품을 쓸 수 있나 봐요. 와, 신기하네요. 그 친구는 수학을 잘하는 친구인데 이런 걸 만드는 것도 좋아해서 둘이 합해서 한 사만 구백 원? 오백 원 했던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만들면 성취감도 있고 좋아했으면 좋겠고요. 내셔널 지오그래피가 적혀있는 거 보니까 무슨 의류 같은데요. 네, 이런 박스로 왔고요. 내셔널 지오그래피 신발이에요. 가볍고요. 이게 삼만 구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홈페이지 가입해서 적립금 오천 원 받아가지고 싸게 구입했던 것 같아요. 다이소에서 삼천 원 살 수 있는 거를 삼만 구천 원 정도 하니까 좀 가성비가 없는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아껴 쓰겠죠. 뭐 이름은 다이브 플러스라는 제품이네요. 폭신폭신하고 헉! 겉감은 가죽이고요. 그리고 안감은 폴리에스터리래요. 그래서 여기가 가죽인가 봐요. 여기가. 헉! 어떻게 이렇게 썼나? 자, 그리고 이번에는 우리 반의 남학생이 신청한 되게 이뻐요. 이거, 이거 못 듣겠는데? 이거는 그 친구가 배틀그라운드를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사운드 플레이를 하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이어폰이에요. 이어폰. 예, 크롬 합금으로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사줬고요. 이렇게 헤어지면은 다시 교체할 수 있는 이어폰, earplug라고 해야 되나? 음, 그거 해가지고 한 삼만 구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음, 블루투스 이어폰이네. 블루투스 이어폰. 이렇게 생겼네. 제가 지금 오늘 학교 가면서 가져갈게요.